삼십 대의 남자가 연애에서 갑이 되는 이유. 이십 대에 여자 한번 만나려고 참 많이도 애썼어요. 기분 맞춰, 데이트 코스 맞춰, 옷 스타일까지 맞춰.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아, 내가 선택받아야 했으니까. 근데 열심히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덧 삼십 대가 됐어요. 근데 지금도 내가 여전히 여자한테 맞추고만 있다? 이러면 뭔가 잘못된 거야. 이제는 남자로서 내가 을이 아니라 갑으로 살 수 있는 시기예요. 자, 삼십 대 남자는 이미 사회 전장을 이렇게 지나오면서 이십 대와는 완전 다른 레벨이 됐어. 이미 올라섰어요. 이제는 남자로서 을이 아니라 갑으로 살 수 있는 시기야. 그래서 내가 삼십 대다. 근데 아직도 갑의 연애를 못하고 있다. 그럼 제가 네 단계 말씀드릴 테니까 이 네 단계를 잘 거쳐서 왔는지를 한번 돌이켜 보세요. 자, 첫 번째, 삶은 고통이다. 이게 뭐예요? 자연의 법칙이에요. 자, 삶은 고통이다라는 걸 몸으로 체득한 이십 대가 이미 있었어. 자, 이십 대는 일단 하라는 것만 쭉 내가 십수년을 했어요. 십 대 때부터. 근데 갑자기 이십 대가 딱 된 순간부터 뭐예요? 스스로 정하래. 진로 정하래. 그리고 군대도 일단 갔다 와요. 그리고 제대 후에 뭐 먹고 살 건지 또 정하래. 근데 그 와중에 연애도 해야 돼. 근데 가진 거는 없어. 그럼 뭘 느껴요? 아, 사는 게 이렇게나 힘들구나. 만만치 않네. 그래서 말로뿐만 아니라 몸으로 그걸 겪어낸 시기예요. 그리고 우리 대학 졸업하면 어때요? 요즘 취업 되게 어렵죠. 졸업하고 바로 취직하는 사람보다 취준생으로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근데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그때 백수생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간이 일 년이 넘어섰다. 그럼 어때? 사람 마음이 엄청 불안해져. 조급해져. 면접 볼 때마다 떨어져. 부모님 눈치 보여. 근데 친구들 만나면 막 걔네들 막 취업했어. 그럼 막 나는 점점 작아진단 말이지. 근데 우여곡절 끝에 회사를 들어갔어. 근데 내 생각과 달라. 실수하면 윗사람한테 깨지고, 아, 이게 인생이구나. 세상 이렇게 돌아가는구나를 매일매일 깨닫는 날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치열한 시간들을 통과했기 때문에 삼십 대가 된 지금 내가 세상을 보는 눈과 여유가 생긴 거다. 이 여유가 나를 지금 갑으로 만들어주는 기반이 됐다. 두 번째는요, 선택받기 위해서 애썼던 이십 대인데 이제는 기준이 생겼다. 이십 대는 가진 게 없으니까 선택받기 위해서 여자한테 막 매달리고 그런단 말이에요. 데이트를 하든 하고 싶은 것들을 정하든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 나를 위한 거 대신에 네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보통 많이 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삼십 대 되면서 바뀝니다. 일단 직장도 있어, 돈도 벌어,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좋아하는 거, 나를 위한 거, 이런 내 기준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하죠. 여자를 만나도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연락 스타일 이런 것들도 여자에게 끌려가지 않고 중심을 이렇게 잡는 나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결정적 차이 뭐예요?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나이가 들어도 생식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아요. 여성과는 결정적으로 다른 부분이죠. 근데 여자는 어때요? 시간이 갈수록 임신의 가능성이 줄어들죠. 자, 그러니까 여자는요, 생물학적인 조급함이 커져요. 그래서 요즘 삼십 대 여성들이 난자 냉동하는 것도 다 이런 이유에서 기인하는 거예요. 자, 반면 남자는 점점 여유로워져. 연애 시장에서 판이 이렇게 딱 바뀌는 시점이 바로 삼십 대야. 왜냐하면 관계라는 게 굉장히 상대적이란 말이에요. 그래, 나는 내 인생을 열심히 살았을 뿐이야. 그래서 삼십 대가 됐는데 연애 시장에서 여자가 생물학적인 이유 때문에 막 조급해져. 그러면 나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가 조급해 하니까 나는 그에 비해서는 여유가 있어진다는 거다. 자, 세 번째, 사회생활 짬입니다. 자, 말보다 행동을 보는 시기예요. 이건 다 사람들 사이에서 어울리고 부딪히면서 그동안 겪어낸 경험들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자, 인간은요, 집단 속에서 우리가 협력을 하고 이 협력하는 과정에서 서열을 또 판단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혼자보다는 무리를 이루고 서로 협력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가 살아남고 번식을 이어가는데 훨씬 이득이었어요. 여러분들 군대, 회사, 사업 이런 것들 다 합치면 사회생활 십 년 넘게 했단 말이야. 그럼 이제 사람 보는 눈이 생겨요. 군대 봐봐. 허세 부리던 선임이 막 문제 생기니까 책임질 상황에서 슥 빠져나간다든지, 회사에서도 부장, 팀장 이런 장이라는 직책을 달고 있는 사람들이 실무를 모른다든지 혹은 다른 부서랑 막 책임 공방이 있는데 쓱 빠져. 그리고 아랫사람한테 막 책임을 떠넘겨. 또는 자기 일인데 막 남 탓만 하는 동료들을 봐. 이러면서 우리가 이런 사람들 저런 사람들 다 겪고 본단 말이에요. 이게 여자 볼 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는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을 신뢰하게 되죠. 그래서 예쁘기만 한 여자보다 같이 있을 때 좀 대화가 통하고 가치관이 맞는 여자가 진짜 여자라는 걸 알게 돼. 이런 걸 분별할 수 있게 되니까 단순히 예쁘고 어려 보이는 여자만 찾지 않는 거죠. 나에게 맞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지죠. 그럼 나에게 맞는 여자를 고르는 눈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안목이 생겼고 생물학적으로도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연애 시장에서 을처럼 굴 이유가 없다. 마지막 네 번째, 나라는 사람은 과연 어떤 남자인가, 이런 기준과 취향이 뚜렷해집니다. 이십 대는 친구 따라 또 사회에서 정한 기준 따라 이렇게 동조하면서 따라갔었던 시기예요. 자, 근데 삼십 대부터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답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나는 어떤 여자를 좋아하고, 나는 어떤 스타일은 피해야 하고, 나는 어떤 관계에서 내가 더 강해지는지, 이런 것들을 그동안 해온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외모만 보고 휘둘리지 않죠. 그래서 끌리는 여자를 마주했다. 이때 이 여자가 하는 말투, 태도, 감정 기복이 어떤가 이런 거를 보면서 내가 이 여자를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할 수 있는 여유도 생겨요. 나는 남자로서 어떤 역할을 즐거워하고 어떤 관계에서 힘이 생기고 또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깊이 있게 알기 때문에 나와 맞는 여자를 고를 줄 아는 남자가 되는 거죠. 자, 삼십 대 되면 남자는 삼십 대 여성 만날 수 있죠. 이십 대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에게서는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져요. 아, 근데 반면 여성은 어때요?
이십 대 때 만났던 열 살 차이 나는 오빠가 삼십 대 되면 이제 사십 대란 말이에요. 사십 대 오빠들은 근데 다 장가를 갔어. 싱글인 사람이 별로 없어. 그렇다고 열 살 연하 이십 대를 만나기엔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럼 여성은요, 선택지가 점점 줄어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 차이 때문에 남자는 점점 여유로워지고 남녀관계에서 남자가 갑으로 느껴지는 이유예요. 이게 결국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알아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일이다. 정리해 볼게요. 남자로서 내가 이 단계에 맞춰서 성장했다면 내 서열은 자연스럽게 올라갔다는 뜻이에요. 왜냐? 일단 이십 대에 자연의 이치를 배웠어요. 아, 삶은 고통이구나. 그리고 삼십 대에 들어서면서 아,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생식 능력이 막 현저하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성에 비해서는 유리하구나. 그리고 이십 대 때 그렇게 선택받고자 애썼던 나의 노력들이 헛되지 않았구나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 사회생활 하면서 이 사회과학적 법칙, 인간이 집단 속에서 어떻게 적응하기 위해서 애쓰는지 이런 것들도 경험으로 배웠단 말이야. 그리고 마지막 나에 대해서 이 세 단계를 거치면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시기예요. 이걸 단계에 맞게 잘 수행해 왔다면 자연스럽게 내 서열 올라간다. 그래서 연애 시장에서 예전처럼 을처럼 굴 필요가 없다. 근데 여자들이 이걸 잘 몰라요. 남자들은 삼십 대부터 훨씬 유리해진다는 걸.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남자들이 항상 먼저 다가왔거든. 그리고 나한테 맞춰줬거든. 그래서 나 대접받는 게 익숙해요. 그래서 잘 모르는 데다가 설사 알았다고 하더라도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누릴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든단 말이에요. 이걸 편안하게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 어쨌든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이후까지 자기의 삶을 열심히 살았다면 남자도 성장하고 여자도 성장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성장하면서 서로 능력을 갖췄는데 여기에서 이제 남자와 여자의 생물학적 차이는 분명 존재해요. 이걸 제대로 우리가 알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걸 모르면 여기에서 많은 오해와 착각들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내가 일, 이, 삼, 사 잘 받아들이고 살았다 그러면 남자로서 치열하게 생존하고 번식하기 위해서 인생 초반에 그 전장을 잘 통과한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 삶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 여자를 고르는 위치에 있어. 그래서 그 여자를 현명하게 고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야 돼. 그래서 그 안목을 어떻게 키우냐? 저희 하우투라이프 홈페이지에 보면요, 남성을 위한 진화심리학 강의가 있어요. 이거 꼭 들어보세요. 이게 단순히 여자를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요, 제가 줄곧 얘기하잖아요, 유튜브에서. 남자 원래 선택받는 존재다, 생물학적으로. 근데 이건 내가 서열이 낮을 때 얘기예요. 내 서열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비로소 내가 선택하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을 알려주는 강의예요. 우리가 게임할 때 봐봐요. 전략을 알고 싸우면 이기는 게 굉장히 쉽단 말이야. 근데 내가 전략을 몰라. 그럼 싸움이 어려워.
이 진화심리학은요, 남녀관계에서 전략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감정에 끌려가는 연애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우리가 알고 전술을 써서 나에게 맞는 여자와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런 연애 해야지. 내 서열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자들은 더 많이 나에게 다가오게 돼 있어요. 왜? 여자들은 많은 남자들 중에서 가장 우월한 남자 하나를 골라서 선택하도록 그렇게 진화해 온 것이 여성의 생물학적 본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삼십 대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고 보니까 내 서열이 올라갔다 이런 분들은 많은 여자들 사이에서 나 좋다고 쫓아다니는 여자 말고요, 나와 맞는 여자, 그런 여자를 고르기 위한 안목, 그걸 제대로 키워가시길 바래요. 제가 많은 남성분들한테 이거 알려드리고 또 키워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저를 많이 활용하시고요. 세상 모든 남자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남성분들 열심히 성장시키겠습니다. 이상 하우투라이프 신아라 원장이었습니다. 우리 좀 자주 봐요. 그러기 위해서 제 채널 구독하고 영상 자주 보시고 네이버에 하우투슈퍼맨 카페 있어요. 카페 들어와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드려요. 언제나 환영합니다.